아이고, 야, 시동아. 장터 같은 데서 만나면 참말로 몰라보고 그냥 스치고 지나가겠다. 어쩌면 요렇게 혼칠나게 커플이냐.
고생 많으시죠, 어머니.
아이고, 말도 말어라. 네 양아버지가 주고 간 돈으로 밀년 피니 먹고 살았지. 근데 그냥 장사한다고 나디다가 못된 놈 게임에 속아서 홀랑 다 까먹어 빌고.
큰일이네.
아우, 인녀 말어. 아, 그렁저렁 아, 산입에 풀칠이야 못하겠냐. 아이고, 근데 시동아, 네가 참말로 세자마마를 미시고 있냐?
예, 어머니.
잘 미셔라. 세자마마께서 장차 이 나라 임금님이 되실 거 아니냐.
예, 세자저하가 절 얼마나 이뻐해 주시는지 말도 못해요. 그때까지만이라도 어려워도 참고 사세요, 어머니.
그려? 아이고, 우리 시동이 대견도 하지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이거 내 정신 좀 보게. 애미가 네 주려고 이걸 가져온 거야.
이게 뭔데요?
에, 이건 저, 네 그걸 말린 거다.
네?
네 양아버지 따라 내려온 집도인이 이걸 잘 말려서 보관했다가 냉중에 네 주라고 하더라. 이걸 함부로 버리면은 두고두고 재수가 없디야. 아, 왜 그냐? 아, 귀한 걸 가지고 왔는디.
도로 가져가세요. 저 보기도 싫어요.
아, 왜? 애미가 잘못했냐?
아, 아니에요.
그려, 그려. 이 애미가 몹쓸년 이제. 어쩌자고 우리 시동이를.
전 괜찮아요, 어머니. 어머니 덕분에 대궐에서 편안하게 잘 살고 있잖아요.
시동아, 아이고 시동아. 아이고.
어인일로 이 밤중에 오늘은 미양이 처소에 안 드셨습니까?
상림원들을 거닐다가 지나는 길에 보니 빈궁의 처소에 불이 켜져 있길래요.
저하께서 침소에 드셨다는 전가를 받고서야 소첩도 자리에 들어옵니다. 오늘은 저하의 심기가 울적하신가 봅니다.
자원이가 제 생모를 만나러 사가에 나갔어요. 오랜만에 나눌 모자지간의 정을 생각하니 공연히 내 마음이 산란해가지고 말이야.
마마.
빈궁, 대비전을 거론하진 마시오.
하오나.
빈궁마저 내 생모 일을 모른다고 하실 참이요? 알고는 있어야죠. 내 어머니 일이 아닙니까? 자식의 죽은 어미를 사모하는 것이 어째서 죄가 된다는 말씀이요?
무릇 군주란 그 희로애락을 얼굴에 나타내서는 아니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? 제왕이라고 해서 어찌 사사로운 정이 없겠습니까? 허나 그 사사로운 정을 못 이겨서 희로애락을 나타낸다면 대소신료들이 군주의 용태만 살피려 들 것이옵니다. 어머님의 일은 먼 훗날에 아셔도 늦지 않습니다. 그런 사소한 일로 대비마마의 심기를 불편하게 해서는 아니 되옵니다.
사소한 일이라뇨?
사소한 일이지요. 저하께 없어 보위에 오르시는 것보다 더 막중한 일이 어디에 있겠사옵니까? 그때까진 부디 옥체를 보존하셔야 하옵니다. 자, 그만 일어나시지요. 미양이의 처소로 납시셔야지요.
마마, 오늘 밤은 왜 이리 늦으셨사옵니까? 오늘은 다른 궁녀의 처소를 드셨나 해서 소녀 샘이 나서 죽을 뻔했사옵니다.
도대체 날 3살 난 어린아이로 봄이 아니냐? 날 마치 어린애 다루듯 하는데 그 앞에서 말 한마디 제대로 못하더니.
마마, 무슨 말씀이옵니까?
도대체 건방지기 시리 감히 날 가리키려고 든단 말이다.
마마!
마마, 세자저하 드시옵니다.
뭐인 일로 돌아오셨는지요? 앉으시어요, 저와. 앉으셔서 숨부터 돌리시지요.
빈궁! 아니요, 주무시그렸구만.
저하.
빈궁이 잠들었나? 그래서 와봤소이다. 자요, 그만! 참, 저선 내가 장가하는 잘 들은 거지요? 현모양처를 얻었으니까요.
그러하옵니다, 저하.
그런데 난 빈궁이 한없이 어렵게만 느껴지니 큰일 아닙니까?
그 묘하게 함부로 대할 수가 없어요. 상선,
예, 저하.
사가에서는 어찌한답니까? 부부간에 나누는 정이 궁궐과 같지는 않을 텐데요. 아, 이건 내가 또 상선을 조롱하는 꼴이 되고 말았군요.
사람 사는 모습이 궁궐과 궐 밖이 크게 다르지 않사옵니다.
사람 사는 모습이라고요? 상선, 사람 사는 모습이라고 하셨어. 맞아요. 이건 사람 사는 모습이 아니에요. 거세당은 내관과 생가부나 다름없는 궁녀들로 가득 찬 대궐이 아닙니까? 내 귀에는 온통 궁궐 도처에서 나는 신음소리만 가득합니다. 어떻게 된 게 살아서 숨쉬는 건 하나도 없어요. 나도 숨이 막히는데요. 악몽을 꾸는 건 나뿐이 아닐 겁니다. 주상 전하께서도 편안하게 잠드시지 못할 것입니다. 대궐 안이 온통 원기들로 들끓고 있는데 어느 누가 두 다리 쭉 뻗고 편안하게 잠을 잘 수가 있겠습니까? 아무도 없습니다. 혹 뭐 대비전이란 몰라도 자원이가 부럽습니다. 오늘 밤엔 자원이 혼자서 상선 말대로 사람 사는 재미를 만끽하고 있질 않습니까?
저하.
아, 그래. 애미를 만나보았느냐?
예, 저하.
왜?
황공하오나 저 소인의 애미가 저하께 드리라는 선물이옵니다.
아니, 이게 무엇이냐?
제 그걸 말린 것이옵니다.
그래? 어디 좀 보자.
아니옵니다, 저하. 어찌 세자 저하께 이런 보잘것없는 물건을.
괜찮다. 정녕 이걸 나한테 주는 것이냐?
예, 저하.
내 네 애미의 정을 잊지 않으마.
외롭게 자라면 정이 많아지는 법이다. 반면에 외롭게 자라면 또한 냉혹함도 덧붙여 배운다. 연산은 그 두 가지 면을 다 갖고 있었다. 정에 굶주려서 정이 많았고 정에 굶주리다 보니 냉혹해졌다고나 할까. 앞에서도 말했듯이 연산군은 신기질을 타고난 것이다.
옳지. 잘한다, 잘한다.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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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수야. 손을 지대로 올려. 손, 손. 아, 손을 지대로 뻗어야 될 것 아니여. 이게 알련. 다시 해봐. 어이, 어이. 옳지, 옳지. 오살년. 아, 네 대갑박 속에는 동막만 들었냐? 어째 너무 말을 그렇게 못 알아듣냐?
뭐가 또 잘못됐어요, 할머니?
꼬박꼬박 할머니라네,
그럼 뭐라고 불러요?
뭐라고 하긴 그냥 할머니라고 해야지.
아, 참, 못 말려, 참.
못 말리긴 무엇을 못 말리냐나. 자, 나 하는 거 봐라. 요렇게 돼야지. 헤이, 둥두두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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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. 아, 쳐다만 보지 말고 얼른 해봐 이년아. 헤이, 둥두두두 둥두두두. 봐라, 잉? 손을 이렇게 쭉 뻗으란 말이야. 이렇게 슬쩍 엎어란 말이. 알겠냐?
예.
자, 해봐. 둥두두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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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두.
됐어요?
되긴 뭘 되냐나. 아, 눈구녕은 무엇다 두고 밤낮 해집만 보고 섰냐. 내 뒤에 서서 따라 한번 해봐. 허이. 둥두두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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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두 나나. 뭘 보고 섰냐?
나는 언제쯤이나 스승님만큼 되나 하고요.
그 썩어 빠진 대갑박으로 백년도 닦아봐라. 밤낮 남의 숭례만 내다 뒤지고 말지.
아, 그만 좀 하세요. 욕하기 지치지도 않으세요?
야, 이년아, 지치긴 왜 지치냐? 욕하는 재미로도 사는디.
여기들 하고 계속하세요. 국밥 따끈하게 끓여놨어.
야, 이년아, 장시나 채우고 하자.
어여 들어와요. 녹수가 제법이다. 멀리서 보니까 그냥 선녀가 춤을 추느냐. 아, 내 입박이. 아, 죄송해요, 녹수 마님. 어려서 기저귀 갈아채워두는 생각만 하고 그냥 걸핏하면 녹수 녹수 이름이 튀어나간다니까요.
희생년 주제에 마님은 뭔 놈 얼어 죽을 놈은 마님이여.
식사나 하시오, 스승님은. 쓸데없는 참견 마시고요.
얼렐레 이년 보소. 아, 밥 새끼 먹여준다고 위세냐?
그래요.
썩을 년이.
임자서 오시는가? 어우, 한숨 잘 잤다.
그 집엔 안 간다는데 왜 자꾸 찾아와서 귀찮게 하는 거예요?
사람도 참. 풍원이 대감이 임자만 찾는데 난들 어떡하나.
풍원이 돼가면 또 누굽니까?
몇 번을 말해 알아듣겠나. 임금님의 사위로 하니까.
그런 지체 높으신 양반이 왜 나 같은 기생집 부엌대기를 찾으신답니까?
허허, 왜 이러나 이 사람이. 풍원이 대감이 직관 갔다 나오는 길에 자네를 한번 마주치고는 그 길로 상사병이 났다고 하지 않았나. 자넨 이제 관적에 올라있는 관기야. 부르면 가는 게 기생 아닌가.
나는 부른다고 가는 기생이 아닙니다.
불러도 오지 않는 기생한테는 무슨 벌을 주는지도 모르고.
줄 테면 주라죠.
녹수, 풍원이는 임금님의 사위야. 부마란 말일세. 풍원이 눈에만 들면 자네 소원이 다 이루어질 텐데 웬 고집이야.
쉽게 얻은 계집은 싫증도 쉽게 나는 법. 부마 아니라 그보다 더한 사람이래도 난 그리 못하겠어.
그럼 어쩌자는 게야? 풍원이 보고 자네를 찾아가라는 게야?
오든지 말든지.
<laughs> 꿈 깨시게나. 풍원이가 뭐가 안타까워서 자네를 보려고 여기까지 찾아오겠나?
두고 보시구려. 그 바람둥이가 오나 안 오나.
옳거니 바로 그거렸다. 역시 녹수 자넨 여우야 여우. <laughs>